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자, 이런 거 많이 보시죠. 예. 예. 이런 걸 이제 전동기라죠. 전동기. 단상유도 전동기. 안에 요게 지금 회전자가 빠져 있지 않습니까? 회전자, 요게 동그란 거. 여기 이제 여기서 이게 자석이 아닌데 안에 뽑으면 이게 뱅뱅뱅 돌면서 자기장을 발생시켜 가지고 뭐 여기 하여튼 뭐 전원을 공급해 가지고 뭐 하는 그런 전동기인데 모타를 돌리는 요런 걸 이제 단상이라죠. 단상. 예, 단상. 하나의 선으로 감겨져 있는 걸 단상이라죠. 뭐 잘은 모르는데 하여튼 뭐 이 전자제품을 뜯으면은 이런 게 많이 옵니다. 이 단상유도 전동기라고 말하죠. 단상유도 전동기. 그리고 영어로 말하면 단상은 단은 이제 싱글, 하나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다. 하나의 선으로 감겨져 있다. 한 선으로. 삼상이 있고 단상이 있잖아요. 삼상은 이제 세 가닥, 각기 다른 세 가닥이 선이 이제 교차로 연결하는 거, 그런 걸 삼상이라고. 요거는 단상. 예. Single path, single path, 영어로 말하면 single path induction motor, 이렇게 영어로 풀이할 수 있겠네요. Induction motor, 예, induction motor라죠. 자, 요게 이제 요거는 지금 이렇게 이 구리선이 있지 않습니까? 이 구리선이 연결 안 돼 있죠. 이게 단락돼 있죠. 예. 예, 요런 거 단락돼 있는 걸 갖다가 농형, 예, 단락돼 있다고 농형, 예, 농형 단상 전동기다, 이렇게 뭐 단상유도 전동기다, 그렇게도 말합니다. 이걸 뭐 제가 공부한 거는 그렇습니다. 농자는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농아라고 해야겠죠. 예전에 지금 말을 안 쓰는데 뭐 이렇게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을 농아라고 해야겠잖아요. 농, 그 농자입니다. 그렇게 단락돼 있다는 겁니다. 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뜻, 그런 뜻입니다. 이게. 예. 하여튼 여기서 어떤 그게 저항이 생겨가지고 그 자기장을 이렇게 발생시키는, 예. 요 안에서 뱅글뱅글 돌지 않습니까? 이게 회전자가, 이 회전자가 지금 뺐는데 전부 다 회전자를 뺀 상태인데 회전자 자체는 자석이 아닙니다. 이게 보통 뭐 회전자가 자석으로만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회전자 자체는 자석이 아닙니다. 이게. 근데 이제 뱅글뱅글 돌면서 이제 자기장을 발생시키죠. 이게.
전문가가 있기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예, 제가 공부하는 범위 안에서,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걸 하면은, 이런 게 이제 이렇게 전자제품이라든가 이런 거 분해하면은 많이 오죠, 이걸. 예, 뭐 전자레인지도 나오고 많이 옵니다. 이런 걸 갖다가 이제 모아놨다가, 예, 또 자원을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걸, 그렇게 뭐, 이런 게 있으면 추출하면서 기본적으로 이제 전에도 말씀드린 기본적인 것은 좀 알고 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제 아는 범위 안에서. 예, 뭐 기본적인 것만 깊이 들어가면은 막 골치 아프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가 전문가가 아닌데 뭐 전동기의 뭐 구체적인 어떤 뭐 역할이라든가 뭐 이 부속 이런 것들이 하는, 이런 권선들이 하는 역할이라든가, 예, 뭐 이 안에 있는 회전자가 하는 역할이라든가, 이런 단상 이 코일이 하는 역할이라든가, 이런 걸 우리가 뭐 아주 막 세밀하게 들어가서 막 전문가처럼 알 필요는 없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그 구조와 역할을 한다, 그거 정도는 뭐, 그러고 명칭, 그리고 단상유도 전동기인데 농형이다. 예, 그 정도는 우리가 알고 넘어가는 게 좋겠다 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자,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이제 추출하는지 오늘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면서, 구리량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구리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예, 그것도 이제 구리 빼는 방법이 보시면은 요거는 뒤로 좀 물리고 일단요. 요런 데 되고, 물론 이제 바이스에 물려 가지고 하면 좋은데, 지금 바이스가 지금 저쪽에 책상에 설치해놨는 게 약간 타격을 주면은 조금 부서지는 경향이 있어 가지고 교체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 수리를 하든지 뭐 그걸 해야 되는데 아예 못 하고 있습니다. 요런 거는요, 일단 요런 데 되고요. 이렇게 되고, 이거 수평이 안 맞네. 요것도 제가 요거 나중에 요것도 지금 하나, 여기 수평이 맞으면 참 작업하기 좋거든요. 요런 거 되고요. 예, 요게 되고, 요렇게 치면 됩니다. 그게. 되고, 놓죠, 이렇게. 예, 이렇게 놓습니다. 푹 떠가지고 이렇게. 예.
자, 이렇게 해놓고 어느 정도 빼지면은 요거 되고요. 탁탁 치면 옵니다. 이게 이거 되고 요렇게 딱 되고요. 야, 여기 높이만 맞으면 참 좋을 낀데. 놓죠, 이렇게. 이게 하여튼 작업 도구의 중요성. 야, 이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는, 이거는 가운데는 잘 빠집니다. 이게 가운데는 요런 거 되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이거 이렇게 빠지고요. 자, 이거 하나 나왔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부셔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게 이제 단상은 한 가닥으로 이렇게 쭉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감겨져 있는 걸 갖다 단상이랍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예, 빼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빼면 되고요. 이거 다 작업해가지고 한번 말씀 좀 드릴게요. 지금 작업을 좀 해볼게요, 지금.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잘 보이게 해서 조금 내릴게요. 이 정도 같으면 보이겠네요. 예, 이 정도만 보이죠. 예, 각도를 잘 봐야지 또 작업하는 장면이 잘 찍히지. 예, 한번 해볼게요.
예, 작업을 마쳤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한 10분에서 한 15분 정도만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은, 예, 이렇게 구리를 얻을 수 있다. 예, 자원이 이제 분리가 딱 되죠, 이게. 예, 고철과 구리. 예, 자원이 분리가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근데 이렇게 분리를 안 하고 이렇게 꼽혀 있는 상태에서는, 예, 가격이 확 떨어진다. 확 떨어지는 게 아니고 거의 고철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철값에서 뭡니까? 이 구리값으로 이렇게 대변신하는 5배, 6배 수익이 나는 그런 걸로 변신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모아놨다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루에 뭐 한 1, 20분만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은 이렇게 소량이지만 이걸 한자 계속 모으다 보면 이런 게 많이 옵니다. 이 분해를 안 하시는 분은 잘 이렇게 그 뭡니까 이런 걸 구하기 힘들지만은, 예, 분해를 하게 되면은 이 전자제품 분해하면은 많이 들어있는 것이 이 단상유도 전동기입니다. 예, 특히나 농형 이렇게 권선으로 되어 있는 거, 예, 단락되어 있는 거, 이런 전동기는 굉장히 많이 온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리고 요것도 이제 구리선인데, 이것까지 뭐 하라는 그런 말씀은 또 못 드리겠네요. 저는 처음에는 이것까지 다 했습니다. 이거 다 뺐습니다. 이거 구리선 이것까지 다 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것도 그렇기는 말하자면 이제 티끌 모아 태산이 되는 거죠. 그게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작업을 하실 때 한 먹에 뭐 어떤 큰 뭐 돈을 번다든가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지 마시고요. 예, 꾸준하게 한다. 예, 꾸준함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예, 단복에 뭐가 된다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꾸준함은 뭔가 이룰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제가 이제 삶의 지혜를 얻은 것이 바로 이겁니다. 이것을 하고부터 이 방구석 보물티비 이거를 또 하고 또 이런 취미를 갖고부터는 이것도 취미도 취미지만 하나의 또 생계형이죠. 예. 생계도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예. 예. 이걸 하고부터는 부지런함과 개미정신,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무조건 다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아, 그거 이런 좀 비아냥거리듯이 생각하시는 분 있죠. 예. 그런 분들은 어떠한 일을 해도 잘 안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예. 이 작은 것의 소중함, 이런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거 뭐 그거 모아가지고 어느 천년에 뭐 목도를 마련하니 돈이 되나 뭐 이런 식으로 사고방식을 가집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 자신이 서 있는 위치에서 땅을 파보십시오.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땅 하루 종일 파봐야 돈 10원 안 나옵니다. 예. 근데 이거는 거기에 비하면 1, 20분 투자해가지고, 예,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죠. 제가 엄청나다 하는 말을 자주 쓰는데, 엄청나다의 기준은 부자들이 보기에는 이거는 하찮은 뭐 손톱에 때만 치면 밖에 안 보일지 몰라도, 예, 이렇게 고물을 주시는 분들은 이거는 엄청난 겁니다, 사실. 이 파지 항상 기준으로 생각해. 고물은 이제 고물 하시는 분들은 기준이 파지 아닙니까? 예? 이 고물 하시는 분한테는 이 정도 그 가치를 가지고 1, 20분 투자가 이렇게 나오는 거, 이거는 엄청난 수익입니다. 예, 엄청나다 하니까 뭐, 엄청나게 돈 번다 하니까, 야, 그거 뭐 돈 얼마 된다고 그걸 엄청나다는 표현을 쓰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저희 같이 이렇게 고물을 주고 파지를 주는 사람한테는 파지 뭐 50원, 60원, 뭐 많이 받아야 70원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이거는 이런 작업은 구리 작업이라든가 이런 작업들은, 예, 엄청난 수입이 생기는 것은 맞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없는 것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좀 그런 분들은 좀 머리에 좀 사고를 좀 달리 하십시오. 자신이 이제 지금은 먹고 잘 살고 있겠지만 언젠가는 또 밑바닥 인생을 살아갈 때 그 마인드가 정신 상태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죠? 사람이 정신 상태가 똑바로 바뀌어야지 먹고 살든 뭐 가난하게 살든 부자로 좀 여유 있게 살든, 예? 그것이 이제 인생의 어떤 끝까지 죽을 때까지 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항상 부정적인 생각이나 뭐 이런 생각으로 가지게 되면은, 예? 남과 비교하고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면, 예? 안 됩니다, 솔직히. 이거, 자꾸 옆길로 새 나오세요. 아, 좀 말이 많아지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개미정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